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 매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민수기 삼십 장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십 장 전체를 다 읽지는 않고요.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민수기 삼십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하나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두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아멘. 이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어, 본문을 중심으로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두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서원과 서약입니다. 이 두 단어, 서원과 서약이라는 말을 들으면 왠지 우리의 마음은 예, 무거워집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 중에는 누군가가 하나님께 서원을 했는데 이처럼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제대로 살지 못해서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든지, 또는 자신이 어린 시절 또는 젊은 시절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장차 목회자가 되기로 또는 선교사가 되기로 하나님께 서약을 했는데 아직까지 그 서약을 제대로 지키지 못해서 마음에 큰 부담이 있다든지 하는 말을 예, 어렵지 않게 듣게 됩니다. 어, 저희 부모님은 목회자이셨습니다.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저희 부모님은 이렇게 서원하셨습니다. 아들을 주시면 장차 주의 종으로 목회자로 예, 하나님 앞에 예, 드리겠습니다. 아, 한마디로 서원 기도를 하신 거죠. 어, 부모님께서는 저를 주의 종으로 목회자로 하나님께 서원하셨다는 말씀을 나중에 하셨는데 어, 처음 그 이야기를 듣고 그 말씀이 의미하는 것이 얼마나 저에게 큰 부담으로 다가왔는지 모릅니다. 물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어, 부모님의 서원 기도대로 제가 지금 목사가 되었지만 제가 목회자가 되기까지 저 역시 많은 고민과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 서원한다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또 하나님께 서약한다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바로 그 내용을 좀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민수기 삼십 장은 일 절부터 마지막 십육 절까지 계속해서 서원과 서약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두 말은요, 비슷하기도 하면서도 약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오늘 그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본문 이 절 보시기 바랍니다. 민수기 삼십 장 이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어, 서원을 하고 서약을 하는 주체는 사람인 것 같은데 누구에게 예, 그 약속을 한다고 말씀합니까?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즉 예, 서원 그리고 서약 모두 하나님께 대한 약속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신명기 이십삼 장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니라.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그리고 전도서 오 장에도 서원 그리고 서약과 관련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라. 어, 한마디로 서원은요, 서약은요, 하나님께 대한 약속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 반드시 그 약속대로 모든 것이 이행되어야 한다는 것이 성경의 일관된 가르침입니다. 만약 하나님께 그 약속을 제대로 지킬 수가 없다면 차라리 서원하거나 서약하지 않는 것이 더 낫다라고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서원이나 서약 모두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대한 약속이지만 서원과 서약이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그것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히브리 말로 보면 이 둘의 차이를 미묘하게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 히브리어로는 서원을 네데르라고 하고요, 서약을 쉐부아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둘 다 한글이나 영어에서는 어떤 맹세, 서약, 뭐 영어로는 vow 또는 oath 등으로 번역이 되지만, 예, 서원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네데르는요, 예, 조건적인 약속을 뜻합니다.
가령 하나님께서 나의 소원을 들어주시면, 하나님께서 나의 질병을 낫게 해주시면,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처한 어려움과 환난에서 벗어나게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께 하겠습니다. 그러한 약속. 그러니까 어떤 조건이 먼저 앞서는 그런 약속을 예, 서원이라고 말합니다. 반면에 서약, 예, 히브리 말로는 쉐부아라고 됐는데 그것은 어떤 조건이 따라붙지 않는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주셔서 내가 어떻게 하겠다, 또는 하나님께서 내게 어떻게 어떻게 예, 내 바람을 들어주시면 내가 무엇 하겠다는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자발적으로 이렇게 약속하고 이대로 이행하겠습니다 하는 그러한 의미가 담겨 있다고 보겠습니다. 서원의 가장 대표적인 거를 우리는 구약에서 예, 이렇게 몇몇 구절을 찾아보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것은 예, 야곱의 서원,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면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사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양식과 입을 옷을 주사 나로 평안히 아비 집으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하나님께 예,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에, 이게 바로 이제 야곱의 서원의 주된 내용 중에 하나죠. 어, 또 예, 사무엘상 일 장에 보면 한나의 서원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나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자녀가 없는 것에 대해서 정말 괴로워하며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그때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나를 생각하시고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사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 머리에 대지 않겠습니다. 어, 사사기 십일 장에 보면 사사 중에 한 사람이었던 입다가 또한 서원하는 내용도 나옵니다. 그는 예, 전쟁 가운데, 특별히 암몬 자손과의 전쟁 가운데 만약에 그 전쟁에서 승리하고 평안히 돌아오게 되면 자신의 집 문에서 나와서 자신을 가장 먼저 영접하는 그것이 누-, 무엇이 되었든 여호와 하나님께 돌리겠습니다. 번제로 드리겠습니다. 이런 서원을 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입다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서원한 대로 암몬 자손을 그의 손에 붙이셔서 큰 승리를 거두게 하셨지만 오히려 그를 가장 먼저 맞이했던 사람은 다름 아닌 그의 딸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이런 비극적인 그런 일이 발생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보게 됩니다.
어, 그런데요, 아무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고 또 그 서원대로 내가 이행하겠습니다 약속을 해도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사실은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말씀에서 산상수훈 말씀 가운데 오직 너의 말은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다 하라, 이에서 지나가는 것은 악으로 쫓아난다 라고까지 말씀하신 겁니다. 반면에 서약은요, 예, 하나님께 어떤 조건이나 어떤 예, 컨디션을 두고서 이렇게 해주시면 내가 무엇을 하겠습니다 하는 그런 것이 아니죠. 그저 하나님 앞에 자발적으로 약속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성경학자들은 예, 서원과 달리 서약은 예, 자신의 마음가짐에 대한 약속에 더 가깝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예, 가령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 결혼식에서 신랑과 신부가 예, 결혼 서약, 성혼 서약을 하죠. 그때 예, 신랑이 신부가 나에게 사-, 잘해주고 사랑해주면 나도 그에 대한 보답으로 무엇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죠. 예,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어떠한 상황과 상관없이 어떠한 조건과 상관없이 나는 끝까지 당신을 사랑하며 결혼의 약속, 예, 혼인의 서약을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되죠. 예, 교회로 제, 예, 교회 재직으로 임직하는 장로님들 그리고 안수 집사님들, 권사님들이 회중 앞에서 임직 서약을 하는 경우도 이와 비슷합니다. 당신들이 나에게 어떻게 잘 해주면 내가 그에 따라서 내가 잘, 예, 재직으로 섬기겠습니다. 이런 내용이 아니죠. 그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회중 앞에서 나는 앞으로 신실한 그러한 재직으로서의 책임을 감당하겠습니다 하는 무조건적인 그러한 약속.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재직으로서 사역을 감당하기에 앞서서 구체적인 행동에 앞서서 이러이러한 마음가짐을 갖겠습니다 하는 구체적인 결단과 다짐이 그 서약 가운데 그대로 담겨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 일상의 말과 삶을 통해 드러나게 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의 어떤 말이나 행동에 앞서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행동에 대한 약속인 서원과 마음가짐에 대한 약속인 서약 모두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서 예, 하나님께 대한 약속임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그 신실함을 닮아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것을 우리도 신실하게 지켜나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에 되새깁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예, 그, 그 모든 것 말한 대로 다 이행하라. 오늘 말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그러한, 어, 자로, 또 하나님 앞에 예, 서원하고 결심하고 서약한 것이 있으면 우리가 신실하게 그 약속 지켜나가는 자로 그렇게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부족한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고, 부족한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이 들어가는, 드러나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이 말씀 마음에 되새기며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